우리가 투자할 때 제일 열받는 순간이 언젠가요? 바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갈 때. 이때 진짜 열받죠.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을 많이 겪으시면서 정말 열받아 하시는데요. 모든 초보 투자자가 거치는 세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걸 계속 반복한다. 그때는 실력 부족도 운이 나쁜 것도 아니에요. 기준이 없이 움직이는 뇌동매매, 그리고 그 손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기준에 대해서 아실 수 있도록 바로 포지션 진입 타이밍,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런 일 없겠죠? 이제는 부자씨도 당하지 말고 수익으로 먹어야죠. 왜 매번 물리는 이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걸까요? 오, 딱 저 자리에서 사면 될 것 같아서 샀어요. 지금 안 사면 놓칠까 봐 들어갔죠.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들어보세요. 이건 계획이 아니라 충동에 가깝죠. 그래서 이런 충동적 진입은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이거부터가 위험한 길이에요. 가격은 계속 위아래로 움직이잖아요. 그런데 초보자들은 위에서 사고 아래에서 팔아버립니다. 타이밍 자체를 못 잡고 잘못 잡는 게 아니라 아예 모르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럼 진입 타이밍을 대체 어떻게 봐야 되느냐? 기본 중에 기본인 지지선과 저항선입니다. 캔들이 움직이다가 어, 여기서 더는 안 내려갈 거야 하고 버텨낸 자리를 지지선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러다가 캔들이 뚫고 내려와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이 밑에서 맴돌 때는 이제 저항선이 된 거죠. 그래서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생각해 보세요. 지지선은 버텨낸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람들이 사고 싶어 했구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니까 가격이 올라가면서 캔들이 지지를 받고 올라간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저항선에서는 가격이 자주 막힌 자리죠. 천장처럼 두껍게 막혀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팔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면서 캔들이 계속 부딪히고 떨어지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팔고 싶어한 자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쉬우실 거예요. 시바이누의 일봉 차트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난주에 제가 롱과 숏으로 매수했던 자리여서 여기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건데요. 지금 캔들이 맴돌고 있는 이 부분도 이 저항선으로 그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전까지는 캔들이 저항선으로 뚫지 못하고 계속 비비고 있다가 여기에서 삼 일 동안 캔들이 부딪히다가 결국엔 저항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하락세를 보였죠. 그러다가 여기에서 추세를 전환하고 돌파를 하면서 여기서는 뚫지 못하는 강한 벽인 저항이었는데 이 돌파봉으로 인해서 이제는 이 선이 지지선이 된 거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양봉 캔들이 이 선을 뚫지 못하고 저항으로 맞았다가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제는 지지선이 됐죠. 그래서 지지를 받다가 이탈하는 이탈봉이 나오고서 다시 구간 사이를 맴도는 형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지지선이 됐을 때 반등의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의 힘을 보여준다면 매수 시그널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와 저항을 받는 구간에 선을 그어 보시면서 지지 저항을 많이 맞았던 이 선을 잘 찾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선만 잘 찾고 그어도 반 이상은 성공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캔들이 이 선에서 버티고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한다고 버텨주면서 이런 반등 흐름을 보일 때 이때는 매수 시그널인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캔들이 밑에 있다가 저항선을 돌파하고 올라왔을 때 이렇게 안착을 했을 때도 추격 매수가 가능하신 거죠. 그런데 만약에 상승하던 캔들이 지지선을 붕괴하고 내려왔다면 이때는 매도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은 지지 저항선을 캔들이 돌파하는 이런 돌파봉이 나왔을 때 저항선을 뚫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때 바로 따라붙는 돌파 매매가 있고요. 이때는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는지 이걸 꼭 보셔야 돼요. 이렇게 돌파봉 매매로 하시는 법이 있고, 눌림목은 뭐냐? 이 돌파봉이 나온 뒤에 조정이 오면서 이렇게 버티는 모습을 보이다가 다시 반등하는 이런 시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렀다가 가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눌림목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고수가 될수록 눌림목이 점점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눌림목은 돌파봉에 비해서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돌파봉보다는 싸게 살 수 있고, 그리고 돌파봉의 종가, 이 저점에서 손절을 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까지 명확하죠. 그래서 리스크도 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자씨도 눌림목을 기다리셨다가 들어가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뇌동매매와 추격은 무서운 결과를 부르거든요. 이건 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차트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아요. 아까랑 같이 시바이누 일봉이고요. 이쯤에서 저항을 계속 받다가 돌파하는 돌파봉이 나왔죠. 이렇게 장대 양봉까지 나오면서 돌파봉을 보이고 눌림목을 줬습니다. 그러면 이 돌파봉에 매수가 들어갔어도 됐고 이때 눌림목에도 매수가 들어갔어도 됐겠죠. 롱으로 타점 잡고 들어가셨으면 이렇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때도 돌파봉 나오고 눌림 줬다가 다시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죠. 그래서 우리 부자씨는 저항 그리고 지지 이걸 찾아서 자꾸 선 그어보시고 이걸 뛰어넘는 돌파봉이 나왔을 때 돌파봉을 잡으시거나 아니면 그 다음 눌림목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분할, 매수와 매도 둘 다 분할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정말 소액으로 하실 게 아니라면 우리 부자씨의 소중한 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신중하게 잘 써야죠. 지지선에 도달했을 때 삼십 퍼센트 분할로 먼저 하고, 그 다음 반등하는 흐름을 보일 때 이때 또 분할로 추가 매수하시고, 그리고 정말로 큰 상승을 보이는 이 상승 추세가 확정이 됐을 때 그때 분할로 들어가셔야지 안전하다라는 거. 그렇게 해야 리스크도 줄일 수가 있으니까요. 매수할 때도 매도할 때도 분할로 하시는 거 꼭 기억하세요. 우리 부자씨가 눈여겨보고 있는 부자코인이 있다. 그런데 이 부자코인이 만약에 백만 원 밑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백만 원을 뚫을 것 같은 이런 움직임을 보일 때 우리 부자씨가 생각하실 거는 진입가와 익절가 그리고 손절가 이거에 대해서 미리 시나리오를 그려보시는 거예요. 만약에 백오만 원이 되면 나는 진입을 했다가 익절가로는 백삼십만 원 이렇게 먹고 정리를 하고, 그런데 만약에 백만 원 밑으로 떨어져서 구십오만 원 밑으로까지 떨어진다. 그럼 이때는 손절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미리 정해두시면 감정을 배제하고 계획대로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실전의 룰입니다. 계획 없는 매매는 제가 뭐라고 했죠? 도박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 도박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투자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계획 있는 진입을 하셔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우리 부자씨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도박꾼이 아니라 투자자니까요. 우리 부자씨는 손절가를 마이너스 몇 프로로 설정하고 계시나요? 제가 손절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서 아닐 땐 빠르게 손절하셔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이 정도로 짜놓고 투자를 하거든요. 여러분은 몇 프로로 하시는지 댓글에 한번 적어주세요. 내일은 돌파 후에 눌림목 진입 이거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정말 돌파가 맞는지 눌림목을 주고 가는지 이거 정말 헷갈리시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